네, 저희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대이름은장미 연출 조석현입니다. 예. 이렇게 미세먼지 많은 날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대이름은장미, 홍장미 역할 맡은 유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토요일 날 정말 더 재밌는 곳도 많을 텐데 이렇게 저희 영화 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보러 <laughs> 와주셔서 가실 때는 정말 웃음과 감동을 하나를 안고 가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오늘 친구분들과 오신 분들은 가족분들과 한 번 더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장미 사랑 많이 해주세요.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순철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예. 어, 저희 영화 많은 것을 담고 있는 영화고요. 어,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 엄마라는 존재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가치 있는 영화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저희 그대이름은 장미와 함께 이천십구 년 더 사랑하고 사랑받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장미의 딸 홍현아 역할을 맡은 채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겨울날 되게 따뜻한 마음 안고 촬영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따뜻한 마음 함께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여기까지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그대이름은 장미에서 어린 명환을 맡은 이원근입니다. 어, 그 홍보하다면서 하다 보면서 알게 된 말이 있는데 신이 그, 그 모두를 아니 아니 야, 우와. 신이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서, 이거 정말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 까먹어요. 뭐라고 그러지? 신이 모든 곳에 있을 수 없어서 어머니를 만들었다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참 와닿는 말씀인 것 같아서 이 영화를 홍보하면서 항상 제가 새겨놓고 앞으로도 까먹지 않으려고 늘 노력하는데 어, 이 말씀 토대로 우리 영화도 정말 효도 장려 영화거든요. 영화 보시고서 부모님 생각도 날 수도 있고 어머니가 보시면 어머니의 생각도 들 수도 있고 이렇게 자리해 주시고 토요일 이런 휴일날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대이름은 장미에서 어린 홍장미 연기한 하연수입니다. 와! <laughs> Say ho! 호호호! 네, 열띤 호응 감사합니다. 네, 박성웅 선배님께서 안 계셔서 제가 선배님이 하시던 멘트 한번 뺏어봤고요. 음, 저희 영화 보시고 나면 자연스럽게 엄마 생각나면서 엄마한테 전화 한 통 하고 싶은 그런 영화거든요. 엄마가 뭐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고 포기하고 참았던 것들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돌아가시는 그런 기쁘고 행복하고 뜻깊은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효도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원근 배우가 되게 착한 동생인 줄 알았는데 제 멘트를 가져가 버려갖고 제가 좀 <laughs> 어, 네, 이런 것도 하는군요. 네, 아무튼 저희 지금 뭐 돌아가려다가 좀 짤막한 이벤트가 있어서 네, 네, 지금 잠시만요. 아, 네. 아, 저희가 다른 건 아니고요. 저희 홍장미 역할을 하신 유호정 선배께서 다음 주에 생일이셔갖고 저희 깜짝 이벤트로 네. 생일 축하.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누나 생일 맞은 김에 저희 배, 배우분, 아니, 저희 무대 쪽으로 해갖고 단체 사진 한번 찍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괜찮으시죠? 네. 네, 네.
다 같이 장미 받으신 거 들어주셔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장미 들어주세요.
네, 아무튼 저희 영화 재밌게 따뜻하게 관람해 주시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감독님이랑 배우분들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전체 차렷 인사.